왜? 까까? 까까? 아이고, 까까? 까까? 까, 깎아줘요? 꼬리, <laughs> 꼬리 뭐야? 바다, 까까 그렇게 먹고 싶어요? 응? 까까? 깎아드려요? 바다, 이거 먹고 싶어? 너도 먹고 싶어? <laughs> 바다, 바다 맘마 먹고 싶어요? 뭐야? 안 줄 건데. 바다 안 줄 건데. 으쌰. 바다, 맘마 먹고 싶어요? <laughs> 다 물려왔네, 다 물려왔네. 다 물려왔네. 이따 찍어줄게요.